산양삼, 새싹삼 등 인삼 쇼핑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가성비 좋은 인삼 구매 노하우를 확인하세요. 건강을 위한 현명한 선택을 도와드립니다. 5위입니다. 싱그러운 자연의 기운을 담은 6년근 산양산삼 39,900원으로 만나보는 건강한 힐링. 25에서 70뿌리 풍성한 구성으로 온 가족 건강을 챙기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금산 인삼의 싱싱함을 가득 담은 특가. 흠있는 특난발삼 700g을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8에서 9뿌리의 세척 인삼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청년 프레쉬 금산 세척 인삼으로 건강한 활력을 채우세요. 5년근, 6년근 싱싱한 수삼을 14,900원에 만나보세요. 담금주, 삼계탕, 간식으로 든든하게 난발삼으로 특별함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건강한 선택을. 2위입니다. 장성에서 온 싱싱함, 특허받은 기술로 재배한 새싹삼을 당일 수확하여 바로 보내드립니다. 건강 가득 한입 미니 130뿌리를 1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산골짜기농장 새싹삼의 싱그러움을 경험하세요. 100뿌리, 50뿌리, 한 박스 구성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건강한 뿌리채소 인삼을 합리적인